이제 15분 전입니다. 영웅 너만 보여? 진짜예요? 올콘하세요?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네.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? 너무 예쁘다. 니 삐없다 웅아. 네. 네. 자, 쭉 오셨는데 여기 또 뭘 하셨네. 울 영웅님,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. 지영님 부산 안녕하세요. 장여사님 오셨네요. 언제 또 화장하셨대? 아, 그래요? 아, 그러시구나. 네. 자, 파란대경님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쭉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이제 공연 15분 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쭉. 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래도 이리 보면 진짜 사람 많아요. 네. 왜냐면은 그래도 또 레넌이다. 네. 레넌이 한국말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만나서 반가워요.
네. 아우, 까먹으셨어, 나 한국말을.
네.
네, 이걸 영어로 해주세요. 영웅 씨한테.
I'm glad to meet you and I'm glad to see the 황영웅. I can't wait to see him.
네. 네.
네, 기다린 날이 왔어요.
네. Thank you. 자리 어디세요? 자리.
자리?
네, 자리.
I think over there.
앞쪽이에요?
네.
네, 재밌게 보세요.
네, thank you.
네네네네, 감사합니다.
Bye.
네. 아니, 예전에는 우리 렌 언니가 한국말을 되게 잘하셨는데, 그새 미국에 가 있다가 바로 한국말을 거의 다 잊어버리셨어. 그래서 지금은 영어밖에 못하셔. 네. 그래도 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. 오빠가 돌아왔다. 이 엑스코, 여기가 서관 가장 큰 데예요. 뒷자리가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서도, 네. 그래도 쫙 보시면 알겠지만서도, 네. 우리 이제 뒤에도 쫙 다 앉아 있습니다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한번 여기서 풀 샷 보여드릴까? 샤, 아, 멋집니다. 이야, 이제 15분 전입니다. 영웅 너만 보여? 진짜예요? 올콘하세요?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네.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? 너무 예쁘다. 니 삐없다 웅아. 네. 네. 자, 쭉 오셨는데 여기 또 뭘 하셨네. 울 영웅님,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. 지영님 부산 안녕하세요. 장여사님 오셨네요. 언제 또 화장하셨대? 아, 그래요? 아, 그러시구나. 네. 자, 파란대경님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
쭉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이제 공연 15분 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쭉. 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래도 이리 보면 진짜 사람 많아요. 예. 왜냐면은 그래도 또 랜언니다. 네. 랜언니 한국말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만나서 반가워요.
네. 아우, 까먹으셨어, 나 한국말을.
네.
네, 이걸 영어로 해주세요. 영웅 씨한테.
I'm glad to meet you and I'm glad to see the 황영웅. I can't wait to see him.
네. 네.
네, 기다린 날이 왔어요.
네. Thank you. 자리 어디세요? 자리.
자리?
네, 자리.
I think over there.
앞쪽이에요?
Yeah.
네, 재밌게 보세요.
네, thank you.
네네네네.
Bye.
감사합니다. 네. 아니, 예전에는 우리 랜 언니가 한국말을 되게 잘하셨는데, 그새 미국에 가 있다가 바로 한국말을 거의 다 잊어버리셨어. 그래서 지금은 영어밖에 못하셔. 네. 그래도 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. 오빠가 돌아왔다. 이 엑스코, 여기가 서관 가장 큰 데예요. 뒷자리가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서도, 네. 그래도 쫙 보시면 알겠지만서도, 네. 우리 이제 뒤에도 쫙 다 앉아 있습니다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한번 여기서 full shot 보여드릴까? 샤, 아, 멋집니다. 이야, 이제 15분 전입니다. 영웅 너만 보여? 진짜예요? 올콘하세요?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네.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? 너무 예쁘다. 니 삐없다, 웅아. 네. 네. 자, 쭉 오셨는데, 여기 또 뭘 하셨네. 울 영웅님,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. 지영님, 부산, 안녕하세요. 장여사님 오셨네요. 언제 또 화장하셨대? 아, 그래요? 아, 그러시구나. 네. 자, 파란대경님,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쭉 보시면 알겠지만서도, 이제 공연 15분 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쭉. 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래도 이리 보면 진짜 사람 많아요. 예. 왜냐면은 그래도 또 랜언니다. 네. 랜언니 한국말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만나서 반가워요.
네. 아우, 까먹으셨어, 다 한국말을.
네.
네, 이걸 영어로 해주세요. 영웅 씨한테.
I'm glad to meet you and I'm glad to see the 황영웅. I can't wait to see him.
네. 네.
네, 기다린 날이 왔어요.
네. Thank you. 자리 어디세요? 자리.
자리?
네, 자리, 자리.
I think over there.
앞쪽이에요?
Yeah.
네, 재밌게 보세요.
네, thank you.
네네네네.
Bye.
감사합니다. 네. 아니, 예전에는 우리 랜 언니가 한국말을 되게 잘하셨는데, 그새 미국에 가 있다가 바로 한국말을 거의 다 잊어버리셨어. 그래서 지금은 영어밖에 못하셔. 네. 그래도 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. 오빠가 돌아왔다. 이 엑스코, 여기가 서관 가장 큰 데예요. 뒷자리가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서도, 네. 그래도 쫙 보시면 알겠지만서도, 네. 우리 이제 뒤에도 쫙 다 앉아 있습니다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한번 여기서 full shot 보여드릴까? 샤, 아, 멋집니다. 이야, 이제 15분 전입니다. 영웅 너만 보여? 진짜예요? 올콘하세요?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네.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? 너무 예쁘다. 니 삐없다, 웅아. 네. 네. 자, 쭉 오셨는데, 여기 또 뭘 하셨네. 울 영웅님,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. 지영님, 부산, 안녕하세요. 장여사님 오셨네요. 언제 또 화장하셨대? 아, 그래요? 아, 그러시구나. 네. 자, 파란대경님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더 젊어졌노?
네.